미안해. 아니, 나 그래서 계속 물어봤잖아.
오늘도 어김없이 최유빈과 같이 등교를 할 겁니다. 신호가 걸렸다는 최유빈. 이제 시험이 4일 남았거든요. 그래서 빠꽁을 해볼 겁니다. 제 이케아 등교. 서울의 첫 이케아. 어? 저기 온다. 저기 온다. 인사해.
뭐야, 샀어?
아니, 원래 있던 건데.
아, 그래? 안녕. 뭐야, 오랜만이네.
맞아.
유튜브?
어.
드디어 올라가나요? <laughs>
야, 지금 안 올라간 건가?
마지막으로 올라온 영상 5개월 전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.
<laughs> 아, 지금 편집하고 있어.
아, 그래?
<laughs> 일단은, 아니.
시험 기간에?
시험 기간 전에. 컷 편집 다 해놨어. 그래서 방학식 브이로그 올리면 되고.
겨울방학식?
<laughs> 어. 그리고
현이야, 지금 여름인데? <laughs>
봄! 그리고 그 오케스트라 <laughs> 올려야 되고. 그리고
넌 진짜 미루기의 끝판왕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아, 하나 더 뭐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.
난
아, 속초항공.
대박.
<laughs> 어.
원래 올리는 거 맞지, 세 개 다? 알았어. 괜찮.
내가 조용히 하라고 할 거야.
알았어. 얘 케이스는 왜 없니?
<laughs> 없어.
내가 하나 줄게.
<laughs> 인사해.
빨빠누.
그래가지고 그 뭐지? 그 지휘자쌤이 오 섹시 푸드를 알아오신 거야. 그래가지고 지휘자쌤이 아니 요즘 그거 하나 있다며 맛있는 거 보면은 와 섹시 푸드 이런다며. 그래가지고 우리한테 그거 과자? 이러니까 Who make this 했잖아.
Who made this?
네가 뭐 하나 했는데. 아, 나 진짜. 그래가지고
아,
<laughs> 이게 아니야?
다시 화면 전환.
그래가지고 <laughs> 그 음악을 잘 하면은 섹시가 잘 하거나 맛있어서 붙는 거잖아. 해가지고 누가 그랬지? Wow, sexy music! 아, 지저스 그랬다. 섹시 뮤직.
아니.
최유민만으로 피신.
어.
<laughs> 우와, 어디 갔어 최유민?
어디 갔어? 여기 있잖아.
유민 TV. 너무 시끄러워. 우리 반 진짜 졸라 시끄러워.
얘 자잖아, 나가.
우와, 나 방금 노는데 어떻게 왔지?
<laughs> 아, 진짜 참자 참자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되겠어. 니네 반보다 아까 데시벨이 90이야 90. 100이야 100. 그냥 우리 반은 다 몰렸어.
우리 지금 별로 안 시끄러워.
아니, 5, 6, 7만 애들 다 갔어.
왜?
몰라.
몰라.
우리가 막 동물의 왕국이라면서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어.
난 너가 항상 너무
이러고 놀았어.
너무 시끄러워. 동물의 왕국.
사라졌어. 또 찍어?
Hi. Hi.
과제 참 너 초라하죠?
박태희가 안녕. 나 나오긴 하는 거지?
아, 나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한 명이 떠들면 똑같이 다 떠들거든?
키고 있는 거야?
이거 자꾸 채도가 높아져.
그게 감성인 건데?
안녕하세요.
너무 말이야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곰돌이 모양이야.
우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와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아이폰 7은 확대가 안 돼.
그래?
아, 축소가 안 돼. 어, 했어, 했어. 근데 이번 연도가 진짜 레전드야.
그냥 너의 방이 레전드야. 작년 가방 그대로 하고.
박기범 너 하연이 다 빨더라. 난 우리 반이 좋았다. 좋았어, 우리 반이.
왜?
이런 상황이 벌어지기 전까지만.
아이, 너무 오랜만에 광문 구경할까?
남자가 없으니까.
<laughs> 혹시 몰라. 저번에 봤을 때 있었어.
없었어.
아니야, 너가 아닌 것 같은데 김건희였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누구나?
없어, 없어.
어, 있으셔.
뭐가?
잘생긴 사람.
너와 나는 이상형이 다른 거야.
맞아. 창문.
난 눈이 많이 고파.
<laughs>
학생 때는 잘생긴 사람 못 사귀어, 절대.
맞아.
그래서 그 조건은 아예 배제한 거지. 어차피 못 사귀니까. 아, 근데 뭐 특별한 걸 하는 게 아닌데 왜 찍는 거야?
그냥 <laughs> 갑자기 재밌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잖아.
방금이 제일 재밌었는데.
<laughs> 아, 못 내보내긴 해.
맞긴 해.
약간 알펀치 감성 진짜 지리는 것 같아.
눈에서 쳐.
아, 이제 그만 찍어야겠다. 빠잉. 지금은 저 살 빼야 돼 진짜. 지금은 7시 47분 스카를 가는 중이고요. 드디어 집에 옵니다. 오, AK보다 안 추워요. 지금은 2시 23분이고 저 이만큼 공부했어요.
힘들어. 힘들어. 뒤져 그냥. 힘들어.
오늘은 비 오는 날. 같이 늦잠 잔 날.
나도 오늘 원래 30분에 일어났, 아니 20분에 일어났는데 오늘은 45분에 일어났어.
우리 반의 현실.
안녕하세요. 외조과 귀염이 오석훈이에요.
왜 이렇게 빨리?
스미마센.
뭐야, 우크라이나 개 귀여워.
아니, 분명히 저녁에 최여빈이.
예. 되게 멀쩡해 보이죠?
아니요.
굉장히 졸립니다.
심심해.
태가 앉아있네.
가연이 바닥에 있는 거야?
응.
제가
나온지 안 나온지 나 지금.
알아서 머리끄림이라고.
<laughs>
근데 반반 맞추면 되겠다.
유튜브 나오는 건가요?
블루빙 쳐드릴게요. 근데 이게 영상에 올라갈지 몰라.
유튜브 나오는 건가요?
올라가.
유튜브? 저 출연료 시간 아니 초당 그 얼마 주세요?
올라간다고.
내년에 올라갈 수도 있어 얘.
그건 몰라가죠.
네가 보고 싶어 나의 마음을 담아 이모티콘 하나 속에 달라지게 된 내 미묘한 심리를 알까? 이거 터지면 큰일 나. 멘트 장난 아니야.
유미야! 59분이야!
1분 남은 거 아니야? 나 가방 놓고 올게. 우리도 저리 갈까? 시간 안 되니? 1분도 안 남았는데.
그니까. 너 되게 여유롭다, 홍민아.
달려라.
우리 반인데.
달려라 홍삼아.
내가 며칠 동안 얼굴이 가렵다 그랬잖아.
엄마가 그냥 많이 주래.
야채 없는 김밥.
안 할 건데?
준비되어 있어. 너는 오늘 아무리 나는 절대 서운해하지 않을 거야.
왜 뭔데?
또 먹어? 또 먹어?
먹는데
계란.
안녕하세요. 저는 멘트가
근데 잘 못하면 아이스보이 아이스보이.
열쇠 어딨어? 그래?
어 뭐야, 내가 나오고 있었네.
멈췄어? 얘들아 수업 열심히 해. 아, 뭐 치면 치는 거지. 얘들아 바이.
빠잉. 햄스터가 청소도 해요.